지금 채권에 투자하는 이유는 금리의 변곡점이기 때문이에요. 금리가 고금리 피크를 치고 하락 직전 반등하는 구간, 하락한다면 이 구간은 매우 좋은 채권 투자의 적기가 됩니다. 황금 구간이죠. 고금리에 샀기 때문에 5% 이상의 고금리를 확정금리를 받는다. 그리고 여기서 금리가 하락할 때 새로 발행되는 채권들은 금리가 낮아지기 때문에 기존에 고금리로 샀던 채권은 팔 때 웃돈을 받게 된다. 시세 차익이 발생된다는 거죠. 금리 인하로 인해서 채권 가격이 올라가고 수익률도 올라가는 채권 투자의 적기라는 거예요. 결국 채권 금리는 빠질 것이다. 현 시점 채권 투자가 유망한 이유는 고금리 플러스 시세 차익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다는 점. 채권 ETF 가격은 금리와 반대죠. 국채금리가 하락할 때 국채 ETF는 바닥을 찍고 상승한다. 반대예요. 즉 국채금리가 피크를 찍고 하락한다는 것은 채권 ETF 또한 바닥을 찍고 반등한다는 이야기와 같은 맥락입니다.